반갑습니다. ABC 성형외과 원장 성형외과 전문의 김현옥입니다. 오늘은 하안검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여러 가지 이유로 재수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하안검의 재수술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안검을 재수술하는 이유는 상당히 또 많을 겁니다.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양쪽이 대칭이 맞지 않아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는 1차 수술 받고 나서 세월이 또 5년, 10년 지나니까 다시 처짐 현상이 나타나죠. 우리가 이제 세월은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다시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방층이 다시 처진다든지 또 주름의 형태가 다시 나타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다시 수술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재수술을 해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뭐냐면 아래쪽 하안검 수술을 할 때는 피하 조직의 지방의 재배치나 피부 아래쪽에 있는 조직을 적당하게 재배치하거나 아니면 거상을 시켜서 고정시키는 방법을 쓰지만, 피부 자체의 조직을 적당하게 속눈썹 밑에서 잘라내 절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1차 수술에서 적당하게 절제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경우에는 피부 절제를 상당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1차 수술 받고 난 다음에 눈이 약간 땡기는 심한 경우에는 뒤집어지는 경우 우리 안검 외반이라고 합니다. 그건 너무 과하게 절제가 됐을 때 얘기하는데, 이런 경우에는 2차 수술에서 특히 이제 신경을 써야 되는 거죠. 사실은 피부를 많이 잘라서 주름을 아주 많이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없는데 어떤 경우에 피부를 많이 자름으로써 오히려 더 안 좋은 안검 외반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2차 수술을 할 때는 피부를 가능하면 절제하지 않고 보존을 해주는 게 키포인트 제일 중요합니다. 그리고 피부가 더 이상 당기거나 뒤집어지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처짐에 대해서 교정하는 거는 아래쪽에 있는 지방 조직이나 다른 연부 조직을 재배치하거나 거상하면서 충분하게 처짐을 커버를 해주고, 바깥 피부는 가능하면 절제해서 땡김이 없도록 하는 게 키포인트죠. 그래서 눈 밑 주름으로 인해서 이렇게 재수술을 받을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과한 피부 절제는 안검 외반을 유발할 수가 있다. 그래서 그걸 가장 신경 쓰면서 아마 수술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름이라는 거는 어차피 100% 다 없앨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주름은 100% 제거가 아니고 현 상태보다는 상당히 좋아진다, 개선시킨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 훨씬 더 만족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